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지쌤입니다. 이번 최애 번역기 시즌 오늘은 마지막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송가인님 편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송가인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현재 여성 트로트 가수분들 중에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한 가수시라고 해요. 이분이 올해 데뷔 십이 주년이신데요. 이분이 이천십구 년도에 미스트롯 우승을 하셨잖아요. 저도 그때 이분을 처음 알게 됐는데 그 이후로 진도 출신이신 이 송가인님께서 진도에서는 진돗개보다 송가인이 더 유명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젊은 세대들에게도 트로트를 많이 알리신 분이죠. 또 이분이 이 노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예능에도 출연하시면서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또 진솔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더 사랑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송가인님 출연하신 여러 가지 예능 영상 보시고요. 그 속에서 송가인님 말씀하신 말투들, 어떤 말씀하신 단어 표현들 영어로 번역해 드릴게요. 여러분께도 유용한 표현일 거고요. 송가인님께서도 언젠가 이 영상을 꼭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실 영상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셨던 영상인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유명한 선생님께 곡을 또 받았어요.
곡 받아서? 어, 누구요? 누구?
심수봉 선생님께.
유명한 선생님께 곡을 받았다라고 하죠. 여러 가지 예능을 보다 보니까 송가인님께서 이 유명한이란 단어를 여러 번 쓰시는 거를 봤거든요. 여러분, 이 유명한이라는 말 영어로 어떻게 알고 계세요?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오늘은 세 가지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유명하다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 famous 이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famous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널리 알려진, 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건에 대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요거랑 비슷한 단어가 바로 well known입니다. 그래서 famous랑 well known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긍정적인 맥락에서 되게 잘 알려져 있다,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잘 알려진 유명한 것이다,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다라는 뜻으로 쓰고요. 그에 반해 popular 이라는 단어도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popular 이라는 단어는요, 인기 있다는 뜻이에요. 인기 있다라는 뜻은요, 전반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인기 있다라는 건 사실 그러긴 어렵죠. 뭐가 됐든. 그래서 popular 이라는 단어는 어떤 맥락 안에서, 어떤 특정 그룹 내에서 인기가 있다라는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럼 요 세 가지 단어들 예문 통해서 한번 보실게요. 먼저 이 famous랑 well-known 같은 경우는 좀 많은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란 뜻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그림 중에서는 모나리자 그림이 어, 세계에서 매우 유명한 그림이다 라고 하실 때 쓰실 수 있겠죠. 그래서 The Mona Lisa is a very famous painting 이런 식으로 쓰십니다.
그리고 또 송가인님 또 전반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시죠, 한국에서. 그래서 송가인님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팝스타 중 한 명이다 라는 말 쓰시려면 송가인 is one of the most famous pop stars in Korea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장소 중에는 뭐 중국의 만리장성이라고 예를 들어볼까요? 만리장성은 영어로 The Great Wall이라고 합니다. The Great Wall of China is a famous historical site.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모나리자, 어떤 만리장성, 송가인님 이렇게 좀 널리 알려진, 전반적으로 잘 이름이 알려진 어, 것들 그리고 사람을 쓰는 거잖아요. well-known도 마찬가지예요. 뭐 음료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음료, 콜라를 예로 들어볼까요? 콜라를 영어로 하실 때는 Coke라고 하시거나 Coca-Cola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Coca-Cola is a well-known soft drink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하면은 전 세계에서 란 뜻이거든요. 그리고 soft drink 하면은 그 탄산음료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콜라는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유명한 soft drink, 탄산음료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송가인님을 다시 한번 예를 들면은 한국에서 아주 잘 알려진 가수예요 라고 쓰시면 송가인 is a well-known singer in Korea 라고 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 서울에선 아무래도 경복궁을 무조건 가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외국인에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경복궁은 서울에서 아주 잘 알려진 어떤 랜드마크입니다 라고 쓰시면 되고요. 랜드마크 영어로도 landmark 가십니다. 자, 그러면 경복궁 is a well-known landmark in Seoul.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의 popular 연습해 보실 거예요. This restaurant is very popular among locals. Locals라고 하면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는 어떤 그 동네에 사는 동네 주민들이라고 본다면 그 동네 주민들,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라고 가는 거죠. 그래서 왜 어디 동네에 보면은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식당이 있고 local들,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식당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현지인들한테 좀 유명한 식당이다 라고 하실 거면 그 어떤 그룹을 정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그룹 내에서 인기가 있다라는 말로 주로 쓰셔야 하니까요. 그리고 그녀의 음악은 오늘날 한국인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라는 말 쓰시려면 그녀의 음악 Her music is very popular with Korean people today. 이렇게 가십니다. 그래서 Korean people today 이렇게 좀 범위를 정해주는 거예요. popular는 그래야 자연스럽게 쓰십니다. 그리고 송가인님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굉장히 인기가 있어졌습니다. 송가인 became very popular in twenty nineteen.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인기 있어졌다라는 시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것도 좀 그 범위를 정해주는 거죠. famous랑 well-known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잘 알려진 유명한 것이다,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다라는 뜻으로 쓰고요.
Popular는 어떤 특정 그룹 내에서 인기 있다라는 말을 보통 쓰시기 때문에 이렇게 범위를 또 어떤 그 맥락을 정해주시는 게 좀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I got this song from a very famous singer. 두 번째 골라본 표현은요. 이 송가인님이 바쁜 와중에 사장님 직함까지 다셨다고 하죠.
자, 네.
바쁜 와중에 사장님 직함까지 달았어요.
어, 이제 기획사 계약이 끝나고 이제 설립을 또 해가지고
어.
이제 기획사를 시작을 하셔가지고 씨이오가 되셨는데요. 씨이오, 영어로도 씨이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떤 직함은 씨이오지만 이제 서로 이렇게 부를 때, 사장님 이렇게 부를 때도 있고, 어디 좀 캐주얼한 상황에서 말씀하실 때는 boss라고 많이 가요. 우리 왜 보스라고 생각을 하시죠? 영어로 그냥 boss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사장님 또는 내 상사를 boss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두 단어 씨이오 그리고 boss 연습해 보실 텐데요. 씨이오 먼저 가볼까요? 회사의 씨이오는 어, 매우 경험이 많습니다 라고 쓰실 거면 The 씨이오 of the company is very experienced. 그리고 이 씨이오는 이 산업에서 삼십 년 이상 일했습니다. The 씨이오 has worked in this industry for over thirty years. 이렇게 쓰실 수 있겠고요. 씨이오는 직장에서 경험의 가치를 믿습니다. 뭔가 좀 공식적으로 하실 만한 말씀들이시죠. 이런 느낌이에요. 씨이오는 The 씨이오 believes in the value of experience in the workplace 라고 가시면 되고요. 내가 나를 소개할 때도 I am the 씨이오 of the company 이렇게 직함 얘기하실 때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boss 연습해 볼까요? boss는 우리 회사의 사장님이시거나 내 상사 있죠. 사장이 아니더라도 이제 내 위에 분, 그분을 boss라고 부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장 한번 보시면 내 사장님은 육십 세이시고 매우 지혜롭습니다 라고 하실 거면 My boss is sixty years old and very wise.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장님을 존경합니다. Many people respect my boss. 우리 사장님은 신년 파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My boss is planning a New Year's party. 씨이오, 영어로도 씨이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좀 캐주얼한 상황이라면 boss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씨이오 그리고 boss 둘 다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저의 회사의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실 거면 I became the 씨이오 of my own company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표현 영상에서 먼저 보시죠.
내년에 그 크루즈 여행을 가게 됐는데 음. 또 팬분들이랑 또 같이 또 콘서트를 크루즈에서 일주일 정도 콘서트를 한 번 하는데 일, 일주일 동안 같이 여행을 하고.
어, 며칠 가요? 한 번 같이 타봐서 이제 같이 놀고.
여행하다라는 단어 우리 살펴볼 텐데요. 여행하다라는 단어 딱 한 단어로는 보통 travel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travel이란 단어는 동사로 많이 쓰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문장을 예로 들어보면요. I want to travel together with my family. 우리 가족이랑 함께 travel together 하고 싶어요. 같이 여행하고 싶어요. 라는 뜻인 거죠.
I love to travel to new countries 하면은 나는 new countries, 새로운 나라로 travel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어디 뭐 뭐를 타고 여행을 한다라는 말 travel by 뭐뭐뭐 쓰시면 되는데요. He traveled by train 하시면은 뭘로 여행한 걸까요? 기차로 여행 다녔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travel 한 단어로 표현하실 수 있고요. 영어에서 보면요, 숙어를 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숙어를 쓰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릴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travel 말고 숙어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아주 쉽습니다. 어, travel을 다른 말로 trip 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우리 여행 가다 영어로 go on a trip 이라는 표현 연습해 보실 거예요. Go on a trip, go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자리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We want to go on a trip with her. 우리는 그녀와 여행을 가고 싶어요. 이렇게 아까랑 비슷하죠? 우리 부모님은 해변으로 여행을 갈 거예요. 라는 말이라면 My parents will go on a trip. 어디로요? To the beach. 어디 어디로 가다 할 때 이렇게 to 다음에 장소 붙이시면 됩니다. 여러분, 봄에 벚꽃 보러 여행 다니시나요? 벚꽃이 참 예쁘죠, 한국은. 올해 봄에도 벚꽃을 보러 저도 여기저기 가봤던 것 같은데요. 당일치기로 어디 다녀오는 거여도 이제 여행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벚꽃을 보러 여행 갈 거예요 라는 말, We will go on a trip. 왜요? To see, 보기 위해서요. 뭐를요? The cherry blossoms. We will go on a trip to see the cherry blossoms 라고 쓰시면 됩니다. Go on a trip에서 조금 더 응용을 해보면요. 출장 가다, 영어로 trip은 trip인데 비즈니스 때문에 trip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go on a business trip 이라고 쓰시고요. 그리고 수학여행 가다 라고 하실 거면 수학여행은 학교에서 가는 여행, 그러니까 go on a school trip 아니면 field trip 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당일치기 여행을 가다 라고 하실 거면은 하루짜리 여행인 거잖아요. 그래서 go on a day trip 이라고 하시고요. 낚시 여행을 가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라고 하실 거면 go on a 낚시하는 거 fishing trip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Travel, go on a trip 둘 다 아시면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와, 세상에 일주일 동안 크루즈에서 팬들이 함께 여행을 한다고 해요. I will go on a cruise trip with my fans. 우리 함께 일주일 동안 여행할 거예요. 라는 말씀도 하셨죠. We will travel together for a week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게인 분들 계신가요? 이 송가인님 팬덤명이 어게인이잖아요. 어게인님들이 이제 또 송가인님 식사를 못 하셨을 때 이렇게 집밥으로 식사를 준비를 해주시기도 한다고 합니다.
도시락처럼 밥을 이렇게 또 준비를 몇 박스씩 해주세요.
어, 어.
집밥으로 거의. 휴게소 가가지고 야외 테이블에서 이렇게 한 상 펼쳐놓고 먹고 이래요.
행사가 끝나면 정말 배고프실 것 같던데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집밥이라는 말 영어로 볼 텐데요. 집밥 아주 쉬워요, 여러분. 집에서 요리한 식사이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집, home, cooked meal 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home cooked meal 이라는 말로 우리 연습 문장 조금 볼 거예요. 어떻게 쓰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나는 집에서 만든 음식을 좋아합니다 라고 하실 거면은 I love home cooked meals 이라고 하시고요. 우리 어머니가 맛있는 집밥을 만드십니다 라고 하실 거면 My mother makes delicious home cooked meals. A home cooked meal is always better than fast food. 그렇죠, 여러분. 패스트푸드보다 항상 이 집밥이 더 좋긴 하죠. 우리는 집밥을 먹고 나면 굉장히 행복합니다 라는 말을 쓰실 거면 We feel happy after home cooked meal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한 가지 단어를 더 드리고 싶은데 어, 집밥을 먹고 나면 굉장히 배도 든든해지지만 마음도 좀 따뜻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라는 예쁜 단어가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Heartwarming 이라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좀 푸근해지는 이라는 형용사로 보시면 되고요. 어떤 집밥은 굉장히 좀 마음이 푸근해진다 라는 말은 Home-cooked meals are heartwarming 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송가인님 하셨던 말씀 거의 항상 이제 팬분들이 집밥으로 만들어주신다라고 하실 거면은 They almost always make me home-cooked meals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이번에 참고한 영상은요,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셨던 영상인데요. 이 박나래님 집에 놀러가서 식사를 하시는 장면이었습니다.
와, 집 좋다.
아유, 아니야.
우와, 닭살도다.
알자.
우와. 연예인 집이다.
아이고 뭐. 연예인 집은 아이고 뭐.
연예인 집이다.
연예인 집은 무슨.
송가인님이 이제 집 들어가시면서 와, 연예인 집이다 이러면서 <laughs> 들어가시죠. 본인도 유명한 연예인이시면서. 그래서 연예인이라는 말 알아볼 텐데요. 일반적으로 대중들에게 잘 알려진 명사들, 유명한 사람들을 지칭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티비에 나오는 그 연예인들을 얘기할 때도 이 단어를 씁니다. 바로 celebrity라는 말인데요. 문장에서 어떻게 쓰시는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라고 써보실 거예요. 우리 아까 유명한 배웠잖아요. Famous 써보실 거예요. My favorite celebrity is a famous trot singer 이라고 가시면 되고요. Many people love this celebrity. 많은 사람들이 이 연예인을 정말 좋아합니다. 왜요? For her beautiful voice. 그녀의 아름다운 목소리 때문에 라고 쓰실 거면 이렇게 이유는 for 뒤에 붙여주시고요. 이 연예인은 한국에 많은 팬들이 있습니다. This celebrity has many fans in Korea. 송가인님의 노래도 많은 분들을 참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은데요. 어, 이 연예인의 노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영어로 보신다면 This celebrity's songs make people feel happy 라고 가시면 되겠네요. 연예인 집이다 라고 소리치셨던 그 송가인님의 말은 Wow, it's a celebrity's house 이런 식으로 <laughs> 가시면 어렵지 않겠죠?
그 친구가 밥 차려주고 지금 언니가 지금 또 처음으로 밥 차려. 오디션 할 때 너무 힘들어서 그 친구한테 밥 차려달라고 밥 먹고 이랬거든요.
응. 잘했다.
근데 이제 내 언니한테 또 힘든데 밥을 얻어먹네요.
집에서 밥 아예 안 먹, 안 해 먹겠네. 지금 시간 없어가지고.
요즘에 아예 못 해먹고.
박나래님이 막 아주 진수성찬을 차려주시잖아요. 밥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영어로요, 여러분. 밥해 먹다, 밥 해주다, 밥을 차려주다, 밥을 하다 이런 말들 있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간단하게는요. cook 요 한 단어로 다 쓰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매일 가족을 위해 저녁을 내가 차려줍니다. 저녁을 해줍니다. 라고 할 때는 I cook dinner for my family every day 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그녀는 손주들을 위해 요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요리하다 라는 뜻으로도 당연히 쓰실 수 있겠죠. She loves to cook for her grandchildren. 그리고 그들은 주말에 함께 요리합니다. 또는 그들은 주말에는 함께 밥을 차립니다. 라는 말씀이시라면은 They cook together on weekends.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우리를 위해 맛있는 밥을 차려주세요. My mother cooks delicious meals for us. 그리고 나는 밖에 추우면은 집에서 요리를 합니다. 집에서 밥을 차려 먹습니다. 라는 말도 I cook at home when it is cold outside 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단어들 cook 한 단어로 쓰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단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밥하다, 밥 차리다, 요리하다, 뭐 음식을 하다 다 cook 한 단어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송가인님 하셨던 말씀 번역해 보면요. 그 친구가 밥을 차려줬었다 라는 말씀 My friend cooked for me. 간단하죠? 그리고 그 친구한테 내가 밥을 차려달라고 그랬다, 해달라 그랬다 라는 말이니까요. I asked my friend to cook for me.
그리고 요즘은 아예 못 해먹는다, 집에서 밥을 못 해먹는다라는 말씀이셨거든요. I couldn't cook at all. 이렇게 전혀 못한다, 아예 못한다라는 말 마지막에 at all 붙여서 나타내줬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표현은요, 미우새 영상에서 가져왔습니다.
돈은 제가 벌면 되고 운동은 다시 하면 되니까.
다시 하면 되니까.
네.
어.
제가 아마 아들이 있었어도 송가인님한테 장가 보내고 싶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아버님들은 얼마나 송가인님이 예쁘실까요? 그래서 이제 이상형 얘기를 하면서 그 김종국님이 이상형이시라고 하죠. 가상에 좀 짓궂은 질문들을 하는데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돈은 제가 벌면 된다라는 말씀을 중간에 하시거든요. 뭐 그게 뭐 큰일이냐 이런 뉘앙스셨어요. 돈을 벌다라는 표현 오늘 알아볼 텐데요. 여러 가지 표현이 있거든요. 돈을 벌다라는 표현에는 가장 간단한 make money로 연습해 볼 겁니다. 돈을 벌다라고 할 때 동사를 make 쓰신다는 것만 잘 기억해 두시면 어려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문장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 돈을 벌고 싶어 한다 라는 얘기는 many people want to make money after they retire. After they retire, 은퇴 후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want to make money, 돈을 벌고 싶어 한다 라는 뜻이고요. 나는 돈을 벌기 위해 강의를 합니다. I teach classes, 왜요? To make money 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녀는 헌옷을 팔아서 돈을 법니다 라고 하실 거면은 she makes money, 어떻게 해요? By selling old clothes 라고 쓰시면 됩니다. I can make money. It's not a big deal. 이런 식으로 추가해 주셔도 뉘앙스가 살 것 같습니다. I can make money. It's not a big deal. I can make money. It's not a big deal. 이렇게 송가인님 예능 영상들 통해서 일곱 가지 표현 저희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도움이 되실 만한 표현들 있었나요? 어떤 표현들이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의 최애를 번역해드립니다. 최애 번역기는 여러분께서 조금이라도 좀 재밌게 영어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꾸려봤는데요. 시즌 원은 트로트 가수분들의 영상으로 구성을 해봤고요. 시즌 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공부는 하고 싶지만 조금 막막하시거나 아니면 너무 딱딱한 공부가 질리셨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이 최애 번역기 영상 모음집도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모음집들 여러 번 복습해서 들으시면서 자주자주 들어보시면 머릿속에 박히는 날들이 올 겁니다. 영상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저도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Bye!